사랑과 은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주님의 전으로 나와 예배드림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을 주신 것도 우리에게 호흡을 주신 것도 또 이렇게 모여 함께 예배할 수 있는 시간과 공간을 허락하여 주신 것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생각해보면 우리의 삶에 감사해야 할 것이 정말 너무나도 많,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지 아니하며 감사치 아니하고 우리의 삶에 없는 것들을 불평하고 원망했던 우리의 연약함과 완악함을 회개하오니 하나님, 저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로 이미 베풀어 주신 것들을 돌아보며 감사하며 또 우리에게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소망 가운데 신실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하나님, 이천이십사 년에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욱 가까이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비록 여러 가지 어수선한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시고 훈련시키셨듯이 이 시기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시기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과 또 우리 공동체가 친히 일하심을 경험하고 고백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성전 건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소원을 주시고 그 소원이 하나님의 계획과 경륜을 따라 지금까지 인도하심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모든 공사의 과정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친히 역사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전 건축 진행 가운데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만납니다. 주변 이웃과의 갈등이 있고 공사 기간의 계획이 또 우리의 생각과 달리 늦춰지기도 하고 재정적인 어려움도 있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어려움 가운데서 우리가 낭, 낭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모든 어려움들을 헤쳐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그저 다른 이의 집이 지어지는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의 집, 내 하나님께 나아갈 예배 처소가 지어지는 것이오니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헌신하는 가운데에 나아갈 수 있는 믿음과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전 건축의 실무를 맡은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그들을 붙들어 주셔서 이 일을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복된 일에 참여함에 하나님 주시는 복을 얻게 하여 하나님 살아 역사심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를 한 교회로 부르신 주님의 뜻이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로 한 몸 한 지체됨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서로를 돌아보며 섬기고 권면하게 하시며 연약한 지체들에 대한 긍휼의 마음을 허락하셔서 그들을 위해 중보하며 사랑의 섬김과 수고가 우리 가운데 넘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영화교회 다음 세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들이 믿음 위에 굳건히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두워져 가는 세태 가운데에 빛의 자녀로서 이 땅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우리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들이 인생 가운데 여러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더욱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말씀을 붙듦으로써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을 위하여 우리가 기도하며 중보하며 또 이들을 말씀으로 가르치시는 많은 교사들과 또 부모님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주님께서 세워주신 일꾼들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나님 맡겨주신 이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가 서로를 서로, 서로를 권면하고 서로를 세워가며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데 부족함이 없는 각 구역의 리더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우리가 충성으로 감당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모든 건강, 건강과 또 물질과 또 우리의 삶의 여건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릴 때에 우리의 삶의 지경을 넓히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섬기는 모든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예배를 위하여 헌신할 때에 하나님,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 상달된 예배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예배를 통하여 우리의 영혼이 소생케 되게 하여 주시며 우리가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도 주의 말씀을 가지고 세계 열방 가운데 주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많은 선교사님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각자의 상황 가운데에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주의 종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또 그 공동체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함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시며 많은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해외 유학, 출장, 출타 중인 성도들이 있습니다. 군에서 복무 중인 우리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추운 날씨 가운데 건강을 잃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늘 강한 손으로 붙들어 주셔서 우리의 자녀들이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우신 윤광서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함을 주시고 하나님 맡겨주신 목양을 감당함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늘 성령의 충만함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말씀 가운데에 역사하시며 말씀 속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을 통하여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마가복음 이 장 이십삼 절로 삼 장 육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clears throat> 이 장 이십삼 절로 삼 장 육 절의 말씀 저희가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며 이삭을 자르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먹을 것이 없어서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가운데 일어서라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아멘. 계속해서 지금 예수님의 행적을 가지고 시비를 걸려고 하는 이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음을 우리는 창세기의 말씀을 통해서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에게 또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제정하시며 그들에게 그 언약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그 안식일을 또 거룩하게 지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안식일 전통을 만들어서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배제하는 기준으로 삼았다라는 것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에 예수님은 안식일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시고 참된 안식일의 의미를 가르쳐 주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어제 말씀에 보았듯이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한다는 새로운 시대의 새로운 전통은 오늘 본문의 주제인 안식일 논쟁과 자연스럽게 지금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의 안식일 전통은 새로운 시대의 복음을 담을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안식일 논쟁과 예수님의 말씀은 지금 예수님과 또 안식일 사이에 어떤 관련이 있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면서 참된 안식이 무엇인가에 대해서도 그 의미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먼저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 이 장 하반부의 말씀을 보면 안식일의 주인이 예수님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참된 안식을 주셨습니다. 안식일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밀밭 사이로 지나가며 이삭을 자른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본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 왜 안식일 전통을 어기냐고 그 모습을 보고 이 일을 제기했습니다. 나 다른 사람의 밭에 들어가서 이 이삭을 수확하는 것이 아니라, 낫을 대서 수확하는 것이 아니라 손으로 이렇게 밀 이삭을 따서 먹는 것, 그것을 이제 성경에 비벼서 먹는 것을 성경 율법에도 신명기 이십삼 장 이십오 절을 보면 허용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들이 제기한 문제는 그날이 안식일이다라는 것이죠. 왜 안식일에 곡식 이삭을 자르거나 나무에서 떨어진 그 과일을 먹, 먹는 행위를 하였느냐, 이런 것으로 문제를 삼으면서 지금 문제를 제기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이 이러한 문제를 예수님께 제기했었던 이유는 그들 역시 그 기준은 율법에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일 절을 아마도 그들은 적용하여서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였다라고 문제를 제기했을 것입니다. 손으로 곡식 이삭을 몇 개 잘라 먹는 것이 추수에 해당하지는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낫을 이용해서 추수를 하는 거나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가능하겠지만, 지금 바리새인들은 그들의 전통을 따라서, 자기들이 만든 전통을 따라서 지금 그것을 추수로 간주하고 안식일에 그러한 일을 행한 것이 잘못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랍비의 문헌을 보면은 과일을 줍는 행위마저도 문제를 삼습니다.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 율법을 지키는 분들은 지금도 주일날 안식일이 되면은, 그들에겐 토요일이겠죠. 안식일이 되면은 전혀 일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집에 온 다른 사람들에게 저 가스불 좀 켜달라고, 뭐 좀 해달라고 일을 시킨다고 합니다. 자기들은 율법을 지켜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율법을 지키지만 너는 아니지 않느냐, 나는 되고 너는 안 된다, 이런 심보인 거죠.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마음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삭을 자른 행위를 추수의 일로 간주하면서 이 일을 제기한 이들에게 예수님은 다윗이 율법을 어긴 사건을 이야기하면서 다윗과 그와 함께한 자들이 죄를 범하지 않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예가 있었을 텐데 왜 예수님께서는 굳이 다윗의 이야기를 예로 들으, 들으셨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장 위대한 왕은 다윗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가장 재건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왕조가 바로 다윗의 왕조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다면, 예수님께서는 가장 적절한 사례를 지금 예로 들어서 그들에게 예수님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한 일이 지금 율법을 어긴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아주 확실하게 변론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안식일이 또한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안식일의 원래 목적도 이십칠 절에 그들에게 전하고 계십니다. 결정적으로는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이심을 이십팔 절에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안식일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알지 못한 채 바리새인들처럼 단지 안식일 전통을 어기는 자들을 정죄하는 일에만 몰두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수많은 규정을 만들어 안식일을 더 철저히 지킬지라도 결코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없다라는 것이죠. 안식일에 담겨져 있는 참된 안식을 누리고 싶다면 그 안식일의 주인이 되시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율법을 기준으로 해서 그 율법을 열심히 지킨다라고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지켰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이미 안식일에 담긴 참된 안식을 누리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안식일 전통을 지키지 않아도, 않아도 되고, 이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의 밀밭에서 그 이삭을 자른 일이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안식일은 사람을 위해 있고 안식일의 주인은 사람에게 참된 안식을 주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안식하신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능력이 쇠하여 주셔서 기진하셔서 쉬신 게 아니라는 것이죠. 철저하게 유한한 존재인 우리를 위하여, 우리 인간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쉼을 허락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그 안식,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이고 또 하나님의 섭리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잠시 동안 누리는 안식이 아니라 천국에서 한없이 누리게 될 영원한 안식을 우리는 또한 바라보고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바리새인들처럼 때로는 우리가 정한 전통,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전통으로 다른 사람을 정죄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안식일의 참된 의미, 예수님께서 안식일의 주인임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참된 안식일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주님의 거룩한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을 보시면 안식일에 선을 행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안식일의 논쟁이 이어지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참된 안식을 모른 채 죽어가는 사람들을 살리는 일에 힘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은 회당에 들어가셔서 한쪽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고자 그 사람에게 일어나 앞으로 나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던 바리새인들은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손 마른 사람이 치유받는 일에는 조금 더 관심이 없고 지금 예수님이 자신들의 안식일 전통을 어긴 일을 찾아 고발하는 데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과연 저 예수라는 사람이 안식일인데도 불구하고 저 병든 사람을 고치나 안 고치나 지켜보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은 선을 행하며 생명을 구하시려는 데 반해서 그들은 안식일의 전통을 가지고 악을 행하면서 생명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그들의 마음의 완악함을 탄, 탄식하시고 노하셨습니다. 그리고 보란듯이 손 마른 사람을 회복시켜 주셨다라고 오 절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안식일의 전통을 지키는 것, 또 그것을 비롯해 그 어떤 일도 사람을 살리는 일보다 앞설 수 없다라는 것이죠. 나의 심적 만족을 위해서 종교 규율을 지키는 것보다 사람을 살리는 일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영혼이 다시 구원받는 것을 그 무엇보다 귀하게 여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도 천국의 비유를 하실 때에 잃어버린 한 영혼을 그것을 양으로 비, 비교하여서 목자가 잃어버린 한 양을 찾는 것이 아흔아홉 마리 양이 있는 것보다 더 기뻐하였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하여, 생명을 살리기 위하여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정말 이 땅을 우리를 사랑하셔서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 아낌없이 내어주셨다라는 하나님의 그 사랑의 마음을 기억하여 우리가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을 살리는데, 그 영혼을 구원하는 데에 애쓰고 힘써야 할 것입니다. 다른 헤롯 당과 연합해서 바리새인들이 그때 당시에 정말 적대적으로 생각하고 있었던 그런 헤롯 당과 연합을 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었던 것처럼 누군가가 그 선한 일을 아무리 방해한다 할지라도 그 일에 끝까지 힘쓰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헤롯 당과 뜻을 함께 했다라고 하는 것은요, 이거는 정말 우리로서는 쉽게 이해하지 못할 그런 상황이 이르다라는 것을 아마 아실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철저하게 율법을 지키는 자들이고 헤롯 당원들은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이권에 기대어서 자신들의 권익을 추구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의 이해관계는 철저하게 상충될 수밖에 없는데 지금 그들의 뜻이 어떤 것으로 모아졌습니까? 바로 예수를 죽이려고 한다라는 그 목적에 그들의 뜻이 합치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안식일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그 누구보다 잘 알고 또 그 율법을 잘 지키는 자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이 그 율법을 만드신 그 근본적인 뜻과 의미, 그 정신을 지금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안식은 이 땅에서 누리는 일시적인 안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천국에서 누릴 영원한 안식이라는 것이죠. 참된 안식은 이 땅에 있지 않고 천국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종교적 열심이 잘못된 방향으로 가게 된다면 그것은 자칫 잘못하면 교만이 됩니다. 우리가 지난 십이월까지 쭉 보았던 잠언 말씀에 보면 교만에 대하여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만큼 위험한 상황을 우리가 초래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믿음의 대상인 예수님조차 우리가 최우선 순위에서 끌어내리는 잘못, 단순한 잘못이 아닌 죄를 범하게 될 것입니다. 가장 존귀하신 우리 주님만이 우리 신앙의 지향점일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참된 안식, 그 안식을 누리며 우리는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도 인생의 참된 안식을 찾고 싶어 합니다. 과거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지켜야 할 수많은 규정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안식을 누리는 것이라고 착각하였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참된 안식은 살아계신 예수님과 인격적인 만남 안에서 누리는 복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상처받고 고통당하는 주변의 이웃들을 섬김으로써 우리도 참된 안식의 근원이신 예수님을 전함으로 이 참된 안식을 누리고 그 참된 안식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안식일의 주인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안식의 참된 의미를 전하여 주셨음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많은 사람들은 참된 안식을 찾기 위하여 애를 씁니다. 하지만 참된 안식은 살아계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때에 그래서 그 안에서 누리는 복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 또 한번 확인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늘 주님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과 인격적인 만남을 통하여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주의 거룩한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우리 주변의 이웃들을 섬김으로써 이 참된 안식의 근원 되신 예수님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는 참된 주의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